어, 이 문제가 봐봐. 육분의 일보다는 크고 십오분의 팔보다는 작대. 일단 뭐야? 육분의 일보다 크니까 육분의 일보다 크다 이렇게 쓰고 십오분의 팔보다는 작다 그랬지? 근데 그 가운데 분모가 삼십이어야 된대. 분모가 삼십이면 이거 비교하려면 뭐가 돼? 통분해줘야 되겠죠? 여기는 삼십분의 몇일까? 오. 뭐 문제 오십 곱하고 얘는 뭐야? 삼십분의 십육이네? 그 중에 있는 숫자지. 이제 분모가 삼십이고 요 사이에 있는 거라 했으니까 육분의 일보다 크고 십오분의 팔보다 작다 그랬잖아. 그지? 오케이. 근데 분모가 삼십이어야 된대. 그럼 여기 뭐뭐 들어가냐? 육, 칠, 팔, 구, 십 뭐 이런 거 들어가지? 근데 한 칠 같은 거 봐봐. 삼십분의 칠이면 어때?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어? 안 돼. 왜 그러냐면 삼십은 뭐냐고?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여서 삼십은 삼의 배수가 돼야 돼. 그지? 그래야지 쫙쫙 없어지면서 유한소수 나타내잖아. 아, 그럼 요 안에 있는 숫자 중에 뭐? 삼의 배수. 육 가능하지. 그지? 삼십분의 육 되지? 약분하면 뭐가 되는 거야? 오분의 일 되니까 얘 유한소수 되잖아. 자, 칠은 안 되지? 그러니까 삼의 배수만 되네? 삼십분의 그럼 뭐가 돼? 구. 그렇지. 얘는 뭐가 돼? 십분의 삼이 되기 때문에 유한소수 되잖아. 또 뭐 삼십분의 십이가 되겠지. 삼의 배수니까. 얘는 뭐가 되니? 십분의 어, 사. 가능하지? 그 다음에 뭐야? 삼십분의 뭐가 또 될까? 십오 되겠죠? 됐어? 유한수가 되려면. 왜? 이분의 일이니까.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냐면 요 사이에 있는 수 중에서 봐봐. 여기 육, 육서부터 십오 사이에 삼의 배수가 되면 뭐야? 요걸 없애면서 유한수 만들 수 있지? 자, 그런 수들의 분모의 합, 분자의 합은 뭐가 돼? 육에다가 구에다가 십이에다가 십오 하니까 몇이냐? 십오, 십오 하면 삼십에다가 십이 더하니까 답이 사십이 이렇게 나오는 얘기네.